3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여호수아 10장과 11장인데 그 중에서 10장 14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한 이스라엘의 소식을 들은 가나안의 백성들은 간담이 녹았습니다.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 중에 기브온 거민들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머리를 맞대고 생각했습니다. 이 다음 차례는 우리가 될 것이 아닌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당하지 말고 우리가 이스라엘과 화친하는 게 좋겠어. 이렇게 의견을 나눈 그들은 아주 낡은 옷을 입고 곰팡이가 난 떡을 가지고 먼 데서 온 것처럼 위장하고는 우리가 당신들과 화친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덜렁 그들의 화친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그들이 자신들을 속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미 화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을 자기들 곁에 그냥 살게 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아모리의 왕들이 분노했어요. 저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싸울 생각도 하지 아니하고 먼저 손들고 나가더니 괘씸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예루살렘의 왕인 아도니세덱을 중심으로 5명의 왕이 연합군을 만들어서 기브온을 치게 되었습니다. 이때 기브온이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요청하게 되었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인솔해서 이 아모리의 5 왕과 기브온을 구출하기 위한 전쟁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그날 전쟁이 치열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셨어요. 그래서 우박이 내려서 그들을 치게 되었고, 근데 완전한 대승을 거두기까지 벌써 해가 지는 겁니다. 시간이 너무나 아쉬웠어요. 그때 여호수아가 해와 달이 머물도록 명령을 내렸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을 들으시고 해와 달이 멈춰서는 믿기 어려운 기적을 허락해 주셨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12절부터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데 제가 14절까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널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해가 멈추고 달이 멈추는 여호수아가 외친 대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싸우셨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한편이 되셔서 싸우셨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 싸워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에게는 적이 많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세력도 적이고 이 세상에 우리를 위협하는 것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서 싸워주신다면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6.25 전쟁 때를 기억하시죠? 우리가 다 빼앗기고 공산당에게 밀려서 대구 그 남쪽만 남은 절대절명의 위기인데 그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유엔군을 보내주시고 인천 상륙작전에 성공하게 하셔서 이 땅을 극적으로 구원해 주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서 싸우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두려운 생각이 드는 것은 지금 우리가 하나님 우리와 함께 싸워주세요라고 할 만한 우리 입장이 제대로 서 있나 하는 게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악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를 내셔야 될 상황에 우리가 있다면, 우리가 선하고 의롭지 못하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싸워주시도록 요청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선하고 의로운 쪽에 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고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싸워주세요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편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워주심으로 하나님의 승리에 우리도 동참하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를 위협하는 온갖 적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모리의 다섯 왕과 전쟁할 때 해와 달이 중천에 머물러 완전한 승리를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을 주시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원하옵건대 오늘 이 상황에서 하나님 저희를 위해서도 싸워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